답답하다. 흉통에 가슴이 답답하다. 예, 지금 현재 아까 가슴이 뛰는 거와 비슷하지 않습니까? 자, 이거는 흉곽통에서 일어나는 감정의 마음이죠. 자, 어지러움, 어지러움, 어지러움은 뭡니까? 아, 내 몸에 피, 신선한 피와 신선한 산소가 공급되지 못해서 영양이 지금 이제 불안해 가지고 머리가 지금 띵해 온단 말이죠. 그러면 어, 이거는 대갈통과 관계되네. 그 다음에 어, 파멸감과 죽음의 공포의 그 경험이 일어난다는 거죠. 자, 그러면 파멸감과 죽음의 공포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지금 몸에 일어나는 인식작용에 신경전달 물질이 여러 가지가 나를 죽음으로 몰고 갈 수 있다는 공포까지 준다는 것은 누가 하는 것입니까? 이성머리를 넘어서 죽음이라는 그까지 갔으니까 이거는 추상적인 마음이 하는 것이죠. 자, 고로 지금 현재 제가 골장의학에서 설명하고 있는 이런 분석을 통해 가지고 아, 공황장애라는 것은 또 뚜렷한 이유가 없이 갑자기 극도의 두려, 두려움과 불안을 느끼게 하는 장애가 아니라 바로 내 몸에 있는 오장육부의 중심으로 돼서 일어나는 이유로 해서 갑자기 극도의 나의 오장육부에 압박을 가함으로써 불안한 요소를 가져서 내가 마음속에 느끼는 불안한 감정이라는 것이죠. 장애라는 것이죠. 고로 골장의학은 오장육부가 원활하지 못하면서 일어나는 장애라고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것이 심함, 심, 심하고 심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아까 같이 파멸감과 죽음의 공포까지 경험하게 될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이것이 공황장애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신체적, 사회적, 이성적 마음, 추상적 마음으로 설명해야만이 몸과 마음이 분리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을 몸과 같이 설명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서양의학은 몸과 마음을 분리하고 몸과 정신을 분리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공황장애라든지 이런 인식작용을 설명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몸과 정신을 분리한 상태에서 어떻게 뭐냐면은 이 공황장애를 설명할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우울증을 설명할 수가 있고 어떻게 조울증을 설명할 수가 있습니까? 자, 이제 우울증에 대해서 골장의학의 입장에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적어 놓은 걸 가지고, 자, 우울하다는 거죠. 내가 감정이 지금 우울하다는 거죠. 우울한 게 뭐예요? 뭔가 기분이 좋지 않다는 거죠. 그리고 우울하다는 것은 뭐냐면 감정이 정련되어 있지 않아서 내 감정이 왔다 갔다 한다는 것이죠. 자, 이런 것은 어디서 일어나는 것입니까? 내 머리에서 일어나는 것입니까? 아니죠. 내 몸에서 일어나는 뭔 것이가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 몸의 세포 세포 하나하나가 불완전한 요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 자신이 우울하다는 말로 이제 표현하는 것이죠. 아, 내 몸이 그렇게 된 것이 뭐냐면은, 아, 우울하, 우울하구나라는 말로 정리된 것이죠. 자, 슬픈 기분, 짜증스럽다 이런 말 하면 여기에 있네요. 자, 우울하면은 슬픈 기분이 들고 짜증스럽대요. 그러면 슬픈 기분이 들고 짜증스럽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기억, 연산, 판단 과정을 거친 것이잖아요. 내가 슬픈 기분이 들고 짜증스럽다는 것은 기억, 연산, 판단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이것이 뭐냐면 내가 지금 이제 짜증스럽고 슬픈 기분이 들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불쾌한 기분 등이 생각과 사고, 의욕, 관심, 행동, 수면, 인체 활동 등의 전반적인 기능이 저하된 상태라고 지금 현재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보세요. 불쾌한 기분 등이 생각하고 사고하고 의욕했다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생각, 사고라는 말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생각, 사고라는 것은 기억연산 판단 과정을 거쳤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의욕에 관심이 없고 행동에 관심이 없고 그 다음에 수면이 잘 되고 신체 활동에 등에 전반적으로 기능이 저하됐다는 거죠. 그러면은 전반적이라는 거라고 표현했으니까 몸 전체의 모든 기능이 저하됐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골장의에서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느냐 하면은 생시, 생계, 생존, 기분, 느낌, 짜증, 기억, 연산, 판단, 판단, 가상추상, 영성이 모두 다 기능이 저하됐다는 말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골장의학에서는 어떻게 표현하느냐, 우울증은 바로 내가 생각하고 기억하고 연산 판단해 가지고 연속적 반복 행위를 거쳐 가지고 생각해서 더 이상은 내가 그거에 뭐라고 결정하지 못하는 포기 상태에 왔을 때, 생각, 연산, 판단 과정의 포기 상태에 왔을 때 일어나는 것이, 이것이 뭐냐면은 우울증이라는 것입니다. 즉 다른 말로 말하면은 마음 상태의 모든 것의 포기 상태에 돌입했을 때, 인식작용에 일어나는 모든 것들을 뭐냐면은 내가 스스로 포기한 단계에 왔을 때 이것이 우울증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조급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이 조급증은 제가 조급증 환자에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예, 제가 그 예전에 강의하면서도 그런 이야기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어, 저를 가만히 보면은 제가 이 어, 조급증 환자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조울증 환자인 것 같아요. 어, 여기 이렇게 보면, 어, 매우 의기양양하고, 맞아요. 제가 매우 의기양양하고요. 약간 들뜬 기분으로 살며 맞고요. 매우 사회적이며 맞고요. 어떤 방해물도 못 참는 그런 어떤 마음이 있어요. 아, 맞아요. 이거는 딱 맞아요. 두 번째, 빠른 속도의 사고로 사고의 비약이 심하고, 어, 그렇죠. 내가 그래요. 지금 현재 어, 우리의 역사도 어, 상고사, 태고사까지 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몸도, 몸도 어, 의학이고, 의학이 뭐냐면은 어, 상고사고, 태고사고, 역사고 이렇게 비약이 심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뭐냐면 태고사는 뭐냐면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아, 자, 어머니 할머니의 역사고 상고사는 아버지 할아버지의 역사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남방문화권은 따뜻한 것은 뭐냐 남방체질이고 북방 추운 곳은 북방체질 이렇게 뭐냐 그, 어, 비약이 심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내 스스로 행동에 대한 열망이 크고 또 충동적이며 긍정적인 자기 삶의 위대한 망상가로, 망상가로 약간 수다스럽다. 예, 제가 약간 위대한 망상가적 요소를 가지고 있거든요. 수다스럽지는 않지만 그래도 상당히 뭐냐면 제가 위대한 망상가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거든요. 약간 소영웅주의적 요소가 가지고 있어요, 제가. 그래서 제가 보면 아시겠지만 활동적이며 피곤해하지 않으며 과소보다 평소보다 더 적은 수명으로 살아가고 맞고요. 지나치게 성충동의 증가로 보이며 식욕이 과도한 변에 익숙하다. 예, 지나치게 성충동의 증가로 보이며 식욕이 과도한 변화에 익숙하다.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음. 노코멘트 속에 제가 어, 여지를 주었습니다. 제가 웃었습니다. 예. 그래서 핵심은 골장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느냐, 그 자기만이 특별하다는 자기 충만적인 요소가 극대화되어 있어서 이 극대화되어 있다는 이것이 무엇입니까? 그게 추상적인 마음이잖아요. 제가 약간 가상의 추상적인 마음이 강하거든요. 아까 과대 망상증, 망상적인 요소가 있고 소영웅주의적인 요소가 있고, 예, 내가 남들보다는 뭐냐면은 특별하다는 약간 자의식이 강한 편이거든요. 이거는 뭐, 어, 다만 똑같은 뭐냐면은 이 조급증, 조울증이라 하더라도 골장의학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는지를 제가 읽어드리고, 예, 여기에 대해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 조증, 조증은 뭐냐면은 조급증이라고 하는데요. 어, 이 조급증은 감정의 조절과 이성의 조절에 어느 하나가 우선한다고 생각하는 병이다.
예, 감정과 이성 중에서 어느 하나가 우선하다고 생각하는 병이라는 거죠. 예. 그래서 이 모두는 자신의 욕구 욕망을 달성하고자 하는 충동에서 비롯되기 때문에 충동적 표현이라고 해도 된다는 거죠. 이런 문제를 풀어가기 위해서는 서양의학으로서는 설명하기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왜? 서양의학에서는 정신이 무엇이며 영성이 무엇인가를 설명하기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골장의학에서는 어, 생식적 마음, 어, 그 다음에 감정적 마음, 이성적 마음, 추상적 마음의 인식작용, 어, 마음이죠. 예, 혼란을 겪을 때, 이런 아까 혼란을 겪을 때인데, 어, 특히 자기의 현실적 욕구 욕망을 달성하기 위한 안달에서 비롯된다는 거죠. 네, 안달에서 비롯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예, 있는 그대로 제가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도한 영심에서 어, 자기가 아니면 안 된다는 과대망상에서 일어나는 추상적인 어, 마음에 치우쳐 있다는 것이에요. 예, 제가 골장의학에서는 어, 이렇게 제가 설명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이제 또, 어, 이 우울증은 이제 그, 어, 저희 표현으로는 약간 그, 어, 허무함을 달고 있는 허무증이라고 이렇게 약간 설명하기도 하는데요. 어, 제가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지 한번 적은 거를 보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우울증은 허무한, 허무증인데, 허무는 마음인 인식작용인데 그 인식작용을 포기한 상태, 이 포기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예, 골장의학에서는 이 우울증은 자기 인식작용의 포기에서 상태에서 일어나는 행동양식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이유는 다양하지만은 근본적인 원인은 어, <clears throat> 내가 무엇을 이루고자 하는 목적의식과 목적의식에서 실패했다는 허무에서 온다는 것이죠.
더 기대감이 없는 상태에서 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말하는 어, 이성마음인 기억연산 판단의 어, <clears throat> 이성적 마음을 포기함으로써 기억연산 판단의 그런 과정의 연속적 반복적 행위를 이제 포기한 상태에서 갈피를 못 잡고 헤매이는 것이다 이거죠. 그래서 이 우울증은 골장의학에서는 이성적 마음의 포기의 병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골장의학에서 보는 어, 정신병은 어떤 것이냐? 어, 이성적인 기억연산 판단 과정에 어, 일어나는 연속적 반복적 행위를 서로 체계적으로 합리적으로 논리적으로 정리하지 못해서 일어나는 분열, 분열 상태, 그런 분열 상태에서 일명 우리가 서양에서 말하는 정신병이 나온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제가 표현했다시피 서양에서 말하는 정신병은 무엇인가? 기억연산 판단인 이성마음이죠. 이성마음의 연속적 반복적 행위에 어, 논리적, 합리적, 체계적 일치감을 가지지 못하고 그것을 뭐냐면은 일치감을 가지지 못해서 그것이 분열되었을 때 일어나는 현상을 정신병이라고 한다면 어, 틀린 말이 아니겠죠. 예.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그, 고, 그 공황장애에 대해서 간단히 언급하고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이 그 공황장애는 제가 어떻게 이제 설명해 놨느냐 하면은 어, 공황장애는 신체 내의 영양학적 물질의 부조화에서 일어나는 물질적인 요소가 강한데, 골장의학에서는 공황장애는 어, 신체의 부조화에서는 어, 어, 유기적 화학적 원소의 물질적 교란 상태에 놓여진 것을 말하는데, 특히 그 중에서도 이제 그 감정의 마음, 감정의 마음이라는 것은 흉곽통을 중심으로 말하는 오장육부를 말하고요. 이성적인 충동에서 만들어진다는 거죠. 저 그것이 뭐냐면은 이성적인 기억, 연상, 판단의 충동에서 만들어지고요. 이제 구체적으로 말하면은 어, 우리가 그 경추라는 것이 이게 어, 목덜미지 않습니까? 이 경추의 경동맥이 막, 막혀서 이 머리에 있는 대갈통에 있는 이 모세혈관이 압박을 받아가지고 거기에 따라서 뭐냐면은 어, 기가 뭐냐 이명이 비롯해서 어, 뇌신경의 눈조임, 눈조임이라든지 음, 그 다음 눈, 코, 입, 귀 등이 이제 균형이 깨어져 가는 상태가 되어서 이것이 오장육부의 불안과 충동적인 요소를 가미해 가지고 이것이 뭐냐면은 어, 부조화로서 내 몸의 어, 압박을 받으면서 나타나는 현상을 이걸 공황장애라고 골장의학에서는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예, 오늘은 예, 우리가 그, 어, 어, 신경 전, 전달 물질, 즉 인식작용의 어, 작용인 마음에 대해서, 마음의 부조화에 대해서, 어, 마음의 어, 연결고리에 대해서 우리가 어, 설명을 해봤습니다. 예, 어, 이것을 어, 기존에 뭐냐면은 우리가 어, 서양의에서 말하, 말하고자, 말하고자 하는 그 정신병과 그 다음에 정신상담과 그 다음에 골장의학에서 말하는 의학의 개념을 한번 비교해서 우리가 면면이 뭐냐면은 어, 서로 비교해서 한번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면은 어, 우리 몸에 대해서 큰 도움을 어, 그, 어, 받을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해서 조금 긴 시간이지만은 제가 이렇게 설명을 곁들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